그 다음에 이제 점점 제가 사용하고 있는 차트로 점점 가까이 가게 되는데, 일단은 제가 사용하는 차트로 가려면 요 이평선을 빼고, 그 다음에 이 일목균형표도 빼겠습니다. 상한선, 하한선, 요 볼린저 밴드도 빼겠습니다. 그 다음에 요 매물대를 없애고 일반 봉차트로 가는데 영역 채우기를 빼서 투명 캔들로 만들겠습니다. 투명 캔들로 하는 이유는 여기 어떤 지표들이 이렇게 지나갈 때 이 캔들 몸통 안으로 들어가면 이게 정확히 어떤 건지 확인하기가 좀 어려울 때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거를 잘 확인해 보려고 투명 캔들을 쓰는 건데, 이게 좀 희미하게 보이기 때문에 그런 단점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건 여러분들이 잘 여러분들의 입맛에 맞게 설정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제가 하는 차트로 조금 넘어가 보면 사용자 지표로 넘어가서 백두 기준선을 이제 설정하면 되는 건데, 백두 기준선이 예, 여기 있죠. 이렇게 하면 백두 기준선이 설정되었습니다. 백두 기준선도 오늘 영상에는 링크가 엄청 많은데 <laughs> 링크를 위에 걸어 놓을 테니까 요거를 보시고, 백두 기준선은 다른 어떤 여타의 지표들과 다른 점이 뭐가 있냐면, 이제 이평선처럼 요거를 가격 기준으로 설정을 해 놓은 건데, 거래량이 터진 것 기준으로 이 값들을 움직이게 해놨어요. 그래서 수식을 보시면 이제 이 V가 볼륨이거든요. 볼륨이 이제 거래량을 말하는 건데, 이 특정 기간 동안, 그러니까 요 기간을 넣은 이유는 단기냐, 이제 얼마나 중기로 가냐, 장기로 가냐, 그걸만, 요거만 수치만, 다른 식은 다 똑같잖아요. 그거 바꿔놓으면 되기 때문에 그거를 요 지표 조건에서 단기 5일이냐 20일이냐 125일, 아까 이평선이랑 같은 수치죠. 그 상태로 이렇게 해서 그 거래량이 최고값을 갱신됐을 때 그때의 그 OCLHC 나누기 5 요거를 통해서 주가를 반영해줘라. 이게 뭔지는 이제 여러분들은 다 아시겠죠? Open, close, low, high, close. 그러니까 종가는 close인데 요걸 두 번 써주고 5로 나눈 거예요. 그러니까 종가 쪽에 조금 더 웨이트를 줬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값으로 바꾸는 건데 그 값이 이제 new H가 되는 거죠.
근데 그 new H를 평균을 내줘라. 그래서 한번 이 값을 여기서 평균 낸 거를 한 번 더 평균을 내준 거예요. 그래서 이 모양이 조금 더 스무스하게 나올 수 있게끔 바꿔준 거고, 이게 5일선이기 때문에 평균을 내는 게 이제 다른 데 보면 다 이제 20일 평균을 추가로 냈거든요. 근데 5일선은 요 20일보다 작기 때문에 20일로 5일선을 평균 내는 건 좀 의미가 안 맞는 것 같다라고 전에 이제 말씀드렸죠. 그래서 백두선을 조금 수정을 한 거고 2일로 수정을 한 거고, 이 shift는 왜 했냐? shift는 뭐 안 쓰실 분은 안 쓰셔도 됩니다. 근데 이것도 그 20일이라는 한 달이라는 그 컨셉 동안 시간 개념을 여기 넣어서 일목균형표처럼 구름대에서 이 shifting 하는 것과 같은 컨셉을 여기다 넣어봤습니다. 그러니까 매수를 했는데 뭐 손해도 아니고 이익도 아니고 이럴 때 이제 딱 들고 있을 만한 그 심리적인 저항선을 이제 그 한 달로 두고 설정을 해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 백두 기준선을 이렇게 설정했고요. 그 다음에 제가 뭐 이제 일목균형표를 일단 다시 설정을 해볼게요. 가격 지표에서 일목균형표를 다시 설정을 하고, 자, 이거를 이제 수정을 할 거예요. 어떻게 수정을 할 거냐면, 이 선행 span 1번과 2번 관계없이 다 같은 색깔로 썼잖아요. 요거 밑에 있는 거를 다 그냥 같은 걸로 표시하겠다. 선행 span 1이 2를 골든 크로스 했을 때, 2가 1을 골든 크로스 했을 때, 뭐 이런 거 다 해석을 할 수 있겠지만, 그거 말고 그냥 이거는 추세로만 보고 싶어. 약간 그런 의미고, 구름대 아래에 있는 거는 내가 별로 보고 싶지 않아. 이제 그런 생각을 해서 요걸 일단 다 빼고, 구름대 선행 span 2번 여기에서 기준값을 과열일 때 기준값을 이렇게 넣고 1번 이렇게 넣으면 이렇게 색칠이 하게 됩니다. 선행 span 2번 기준으로. 그래서 이거를 이제 제가 좀 심플하게 여러 가지 해놓은 것들 중에 뭐 백두산 천지라고 제가 이렇게 <laughs> 표현을 했어요. 그래서 이게 백두산 천지 속으로 이렇게 폭 들어간 애들은 이제 잠깐 보지 말자. 백두산 천지 바깥으로 나온 요런 애들부터 보자. 요런 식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백두 기준선이랑 이렇게 백두산 천지 요걸 넣었습니다. 근데 보시면 이거가 설정이 요 백두 기준선들을 다 잡아먹었죠. 여기 안 보이잖아요. 그래서 이게 키움에서는 요 순서가 되게 중요해요. 먼저 쓰여지는 게 그 포토샵을 해보신 분들은 이제 개념을 금방 잡히실 텐데 아래쪽에 먼저 그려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최근에 그림 설정한 거가 그 위에다가 덮어쓰기가 자꾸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 파워포인트에서도 이 그림을 뭐 맨 위로 보내기, 맨 뒤로 보내기, 뭐 이제 그런 것들 있잖아요. 그게 레이어의 우선순위를 말하는 건데 키움에서는 이제 새로 설정하는 것들이 다 위로 올라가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요 선이 만약에 보이고 싶다 그러면 요거를 순서를 바꿔야 돼요. 요거를 없애고 다시 백두 기준선 이렇게 넣으면 이게 위로 덮어지게 되죠. 그러면 이게 보이는데 더 이제 확인을 잘 하실 수 있게 되겠죠. 그 다음에 아까 볼린저 밴드 설정한 것처럼 백두 밴드를 상단, 하단 이렇게 설정을 하겠습니다. 백두 밴드에 대해서도 위에 링크를 걸어 놓겠습니다. 일단 기본적인 컨셉은 이걸 눌러서 보시면 이게 다 요 하나하나가 그 볼린저 밴드 상단이에요. 근데 기간을 바꿔서 20일, 33일, 40일, 73일 이런 수치들을 단기부터 장기까지 네 가지 수치를 다 더한 다음에 나누기 4를 한 거예요. 그게 이제 상단식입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여기 안에서도 이렇게 위 아래로 그 구름대처럼 표현을 해볼까. 상단 저항과 상단 지지 요거를 이제 max와 min으로 해서 여기 안에서도 이제 구름대를 표시를 한번 해봤던 거거든요. 근데 지금은 일단 지웠어요. 요걸까지 표시를 하면 이렇게 되거든요. 그래서 볼린저 밴드의 그 범위를 볼 수 있게 돼 있습니다. 요것도 활용하실 분들은 뭐 해보셔도 좋을 것 같은데 너무 정신없다 싶으신 분들은 뭐 그냥 평균값만 쓰시고 상단 저항, 상단 지지 요 구름대 모양은 빼셔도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게 하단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해놨습니다. 그래서 이런 정도만 해 놓으시면 일단 기본적인 세팅은 끝났다. 그러니까 일목균형표에서 하는 거랑 요 구름대 처리하는 거랑 그 다음에 요 백두 기준선들, 그 다음에 요 볼린저 밴드들 요런 것들을 설정해 두시고 화살표들 설정하시면 이제 기본적인 세팅은 끝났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강세 약세가 있네요. 강세 약세. 강세 약세 뭐 불기둥 turtle 요거도 많이 제가 쓰고 있는 건데, 요즘 쓰고 있는 건데, 이거 불기둥 요 내용을 일단은 뭐 멤버십 전용이라서 요 내용만큼은 이제 멤버십이 되신 분들만 확인하실 수 있고요. 이 불기둥 뜨고 주가 흐름이 바뀌었잖아요. 그리고 여기서도 불기둥이 뜨고 주가 흐름이 이제 쭉쭉 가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다음에 turtle도 turtle 강세 약세 이제 그거 표시를 예전에 이 turtle 매매에서 이렇게 파란색으로 강세 구간, 약세 구간 이거 표시를 했었는데, 뭐 약세 구간은 몰라도 된다. 강세 구간만 보자. 왜냐면 약세 구간은 이게 주가 빠질 때니까 뼈 바르기로 다 익절하고 나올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강세 구간만 표시를 했어요. 그래서 하나는 강세 패턴에다 불기둥 표시하고 하나는 약세 패턴에다가 이제 이 turtle을 표시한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 표시를 한 거고요. 이것도 turtle 매매, turtle 패턴에 대해서는 요 위쪽에 영상 링크를 놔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기본 세팅은 다 됐어요. 그래서 이 정도만 해도 좀 차트가 좀 복잡해지지만 제가 실제 보고 있는 건 조금 더 많거든요. 뭐 이렇게 세력의 그 중앙선도 있고, 아, 요 안 나갔니? 요거는 해주는 게 좋겠네요. 안 나갔니? 요거는 기술적 지표 요 하단에서 거래량에다 표시를 하는 건데, 안 나갔니? OBB 안 나갔니? V only 업그레이드 요걸로 하시면 이렇게 표시가 되고, 요것도 상단에 링크를 놔두겠습니다. 아, 그 다음에 거래량도 <laughs> 바꿀게요. 이 거래량이 너무 많은, 이거 그대로 쓰셔도 돼요. 그대로 쓰셔도 되는데, 아예 거래량을 없애버렸어요. 어디 밑에 보면 거래량을 아예 없앤 게 분봉 거래대금 요건가? 양봉 거래대금, 예, 이거네요. 그래서 이거를 보시면 요만큼의 그 청크 거래 대금이 터지지 않으면, 이거는 이제 원래 분봉에 쓰려고 했던 건데 <laughs> 그래서 이름이 분봉 거래대금인데, 일봉 양 거래대금, 일봉 음 거래대금, 양봉이냐 음봉이냐에 따라서 일단 아예 표시를 다르게 해놨고요. 그 다음에 요거가 뭐 스케일을 이렇게 적어놔서 요거 이상 돈이 있는 것만 표시를 해줘라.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깔끔해지죠. 몇 개 이것들이 안 보이는 거죠. 요거를 밑으로 내려볼게요. 그래서 Y축 표시 안함. 이렇게 하면 이 트렌드만 볼 수 있는 거고, 여기에는 뭐 요 작은 거래량들은 난 신경 쓰지 않겠다. 이제 큰 거래량들 중에 음봉이냐 양봉이냐 이제 그것들만 좀 바라보겠다. 이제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요거를 없애줄게요. 이렇게 되면 거래량이 이제 뭐 이 변하는 추이를 보면 이제 양거래량이 더 많구나 뭐 이런 것들을 확인하실 수 있는 것이고, 근데 요렇게 딱 봤을 때 여기서 거래량이 한번 꽝 터졌네. 근데 음봉이네. 그러니까 안 나가는 지표가 이렇게 하락을 한 모습을 보실 수 있겠죠. 여기는 양봉이네. 그러니까 안 나가는 지표가 위로 올라가는 거고, 큰 돈 들어온 것만 표시가 되기 때문에 이게 좀 보시기에 좀 깔끔할 것 같아요. 근데 너무 이게 표시가 안 난다 그러면 여기서 공을 하나씩 이제 줄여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만큼씩 보이게 되고요. 이것도 최근에 거래량이 많아서 그렇지 요 뒤쪽으로 옛날 모습으로 보면 듬성듬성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최근에 거래량이 이때부터 엄청나게 활발하구나, 이제 그런 것들을 보실 수 있겠죠. 정확히는 거래 대금입니다. 여기서는 거래 대금. 제가 사용한 그 식이 그냥 V를 쓴 게 아니고 그 amount를 썼어요. V는 볼륨이고, 그러니까 거래량이고, amount는 거래 대금입니다. 근데 이게 그 분봉 차트에는 amount라는 게 없어서 그 볼륨에다가 요 주가를 곱한 주가의 평균, 요거 여기서는 종가의 가중치를 더 두지 않고 OCHL을 다 더한 다음에 4로 나눈 것을 그 거래량을 곱해서 거래 대금을 대략으로 계산을 해서 이제 사용을 했어요. 이거는 분봉 차트 설정, 5분봉에다 설정할 땐 요걸로 쓰시면 되겠고요. 지금 이건 일봉이니까 일봉에다가는 요걸로 쓰시면 되겠습니다. 네, 요 정도 하면 기본적인 차트 설정은 끝난 것 같습니다. 나머지는 하나씩 뭐 넣고 빼고 해보시면서 여러분의 입맛에 맞게, 그 백두 스타일에 맞게 이렇게 <laughs> 설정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멤버십 분들 배지를 이제 유튜브에서 주는 기본 배지에서 요걸로 이렇게 좀 바꿔봤어요. 백두기준선 <laughs> 썸네일에 이런 열기구가 들어갔는데 이런 게 있는 아이콘이 있길래 색깔만 이렇게 바꿔서 설정을 해봤습니다. 근데 <laughs> 유튜브에서 그 이름 옆에 들어간 게 이게 너무 작아서 좀 조잡해 보이기도 하는데 <laughs> 어떻게 보실지 모르겠네요. 이게 좀 너무 조잡한 것 같으면 그냥 좀 더 심플하게 요렇게 갈까도 생각을 했는데 어쨌든 일단은 열기구까지 넣어봤습니다. 자세히 보시면 여기 깨알 디테일로 여기 천지도 이렇게 물도 이렇게 넣어놨어요. <laughs> 네, 하여튼 그러면 이제 성공 투자하셨으면 좋겠고요. 멤버십 회원분들이 되셔서 요 불기둥뿐만 아니고 톡방에서 따로 함께 토론하면서 이제 여러 가지 정보들 공유하는 이런 방들이 점점 활성화되고 있어서 좋은 정보들이 많이 오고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런 수식에 대한 정보나 노하우, 자기의 타점 공유하시는 분도 있고, 뭐 나만의 노하우 이런 것들을 풀어주시는 분도 있고, 관심 종목이나 뭐 테마 정리해 주시는 분도 있고, 막 여러분들이 함께 매매하니까 되게 화기애애하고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혜택도 생각보다 되게 좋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톡방은 뭐 제가 리딩을 하거나 뭐 이러지는 않아요. 근데 그냥 같이 정보 공유하는 차원에서 공부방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함께 저도 이제 참여하기 때문에 제가 생각할 때 아, 이런 것들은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이제 그런 거 뭐 정보나 뉴스나 이런 것도 공유하기도 하고 저의 생각을 나눌 때도 있고 뭐 이렇게 꾸려가고 있어요. 그래서 멤버십 방도 되게 좋은 것 같으니까 여러분들 제 뭐 차트 설정이나 검색식이나 이런 것들이 이제 도움이 되신다면 이제 저한테 이제 한 달에 5,000원 이제 커피 사주신다 생각하고, 아니면 뭐 조금 더 좋은 뭐 케이크 같은 거 <laughs> 하나 사주신다 생각하고 암벽 등반가나 아니면은 이제 그 백두산을 탐험하는 탐험대원들이 되셔서 저와 함께 매매하실 수 있게 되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기본적인 차트 설정부터 좀 조금 심화된 것까지도 해봤는데 생각보다 시간이 <laughs> 조금 길어졌네요. 그래서 이것도 너무 또 길면 지루해서 끝까지 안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좀 1부, 2부 뭐 아니면 3부 이런 식으로 좀 나눠서 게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성공 투자 하시길 바라겠고요. 이게 통계적으로 이렇게 항상 너무 꼭대기에 있는 거 말고 아래쪽에 있는 좀 지지받고 있는 아니면 돌파하고 있는 이런 좋은 자리에서 좋은 종목들, 재무도 좋고 뭐 매출도 증가를 하고 있고 저평가 구간에 접어들고 있고 이런 것들 종합적으로 볼 때 이런 차트들 보는 게 참 도움이 많이 돼요. 직관적이고 뉴스보다 빠르고 공시 내는 것보다 빠르고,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을 잘 참고하셔서 이제 통계적으로 과학적으로 매매하시는 습관을 들이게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